죽어도 바른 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국회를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계엄령 사태는 그 본질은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국회를 누가 먹느냐, 좌파들이 먹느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애국자들이 국회를 지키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먹히느냐 빼앗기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태가 이렇게 심각하게 되는 것을 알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목숨 걸고 결단을 내린 겁니다. 나는 나라를 찾겠다. 국회를 찾겠다. 그래서 피치 못하게 마지 못해서 최후의 수단으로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계엄령은 국회의원들을 내쫓으려고 선포하는 것도 아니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쳐들어가서 부정선거의 모든 증거를 빼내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그런데 가짜 금배지를 빼앗기게 되니까 이것이 똥배지로 바뀌는 처절한 상황으로 발전될 것 같으니까 이 가짜 금배지들이 지금 생난리를 치고 윤석열 대통령을 별의별 명칭을 다 붙여서 수괴다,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명칭으로 대통령을 음해하고 있는데, 이제 국민이 나서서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밀리면, 여기서 지면은 이제 희망은 없습니다. 앞으로 영원히 아주 오랜 동안 김정은을 숭배하는, 북한 공산주의를 숭배하는 무시무시한 나라가 될 것이고, 이 가짜 금배지들이 나서서 모든 것을 강탈을 해먹고 전혀 불필요한 법을 통과시키고 나라를 다스리는 그 분들을 탄핵이라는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가두고 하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비장한 각오로 싸움에 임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은 가짜 금배지들이 난리를 치는 상황, 국회를 송두리째 빼앗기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절대로 빼앗기지 말고 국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상당히 어려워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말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지 제2의 청와대 같은 막강한 힘을 발휘했던, 그래서 거기서 어떤 비리가 발생을 해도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자녀를 부정으로 취직을 시키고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비리가 만연을 해도 제대로 그 안에 들어가서 조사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아무리 부정선거를 저질러도 조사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접하게 되고, 그래서 대통령이 국정을 이끌어갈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이것이 점점 더 심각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미리 알고 목숨 걸고 나선 겁니다. 지금 선거 조작범을 일망타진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얘네들을 잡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잡느냐? 어느 기관에서 이놈들을 불러들여서 조사를 하고 감옥에 쳐넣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암담하게 이를 데 없는 그러한 문제를 앞두고 우리가 투쟁에 임해야 되는데, 만일에 여기에서 우리가 실패하면, 이 싸움에서 실패하면 국회를 빼앗겨버리고 나라를 빼앗겨버리고 대한민국이 김정은의 손아귀에 들어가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서 나라가 완전히 이재명 나라, 이재명 공화국이 되는 심각한 상황에 빠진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납시다. 다 함께 투쟁합시다. 이런 사실을 우리 젊은이들에게 알려서 젊은이들이 이 싸움에 동참하도록 그렇게 해서 이 나라를 구합시다. 오늘은 국회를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